에스겔서 23장 36절에서 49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려느냐? 그러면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이 행음하였으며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 그 우상과 행음하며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재로 살랐으며 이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그들이 자녀를 죽여 그 우상에게 드린 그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으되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서 그렇게 행하였으며 또 사절을 먼 곳에 보내 사람을 불러오게 하고 그들이 오매 그들을 위하여 목욕하며 눈썹을 그리며 스스로 단장하고 화려한 자리에 앉아 앞에 상을 차리고 내 향과 기름을 그 위에 놓고 그 무리와 편히 짓거리며 즐겼으며 또 광야에서 잡류와 술 취한 사람을 청하여 오매 그들이 팔찌를 그 손목에 끼우고 아름다운 관을 그 머리에 씌웠도다. 내가 음행으로 쇠한 여인을 가리켜 말하노라. 그가 그래도 그들과 피차 행음하는도다. 그들이 그에게 나오기를 기생에게 나옴같이 음란한 여인 오홀라와 오홀리바에게 나왔은즉 의인이 간통한 여자들을 재판함같이 재판하며 피를 흘린 여인을 재판함같이 재판하리니 그들은 간통한 여자들이요 또 피가 그 손에 묻었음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러나 그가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보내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리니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며 칼로 죽이고 그 자녀도 죽이며 그 집들을 불사르리라. 이같이 내가 이 땅의 음란을 그치게 한즉 모든 여인이 정신이 깨어 너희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너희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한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던 죄를 담당할지라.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은 정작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막연하게 영적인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 인간의 능력의 한계는 눈에 보이는 것, 그것만 바라보고 판단할 뿐이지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것들은 우리가 올바르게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요즘 기상 이변 현상들을 자주 발견하게 되는데, 그 기상 이변 현상을 발견하기 위해서 아주 전문적인 컴퓨터, 아주 고사양의 컴퓨터를 사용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그것을 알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변화되는 세상의 여러 가지 형태의 사람들은 인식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것처럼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존재하는 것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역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역 자체를 우리의 인간의 능력으로 판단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고 이 땅을 여전히 섭리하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선택하고 그들에게 끊임없이 메시지를 전했다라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오랜 역사의 영적인 역사, 성경의 역사, 그리고 또 신앙적인 역사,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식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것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잖아요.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 고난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갔던 그러한 시절들도 우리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영적인 무감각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진노가 얼마나 강하게 일어났는가. 그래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초토화시켜서 그들을 흩어버리고 나라 자체도 완전히 이제는 사라져버릴 그러한 위기 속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것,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여기서 나는 에스겔 선지자를 말하죠. 인자야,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려냐. 오홀라와 오홀리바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말한다라는 거죠. 그들에게 심판하려느냐라는 것입니다. 네가 그들에게 심판하게 하려느냐라는 말은 선지자가 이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를 심판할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심판할 자격은 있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그들의 죄를 정죄하고 그들의 잘못을 판단하고 당신들이 이렇게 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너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한마디로 그들에게 권면하거나 뭔가 정죄를 하려면 그들에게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라는 것입니다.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어쩌면 37절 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보지 않는다라는 생각 때문에 행했던 일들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이 행음하였으며, 행음하였다라는 말은 음란하게 행했다라는 말이죠. 손에 피를 묻혔다라고 말합니다. 손에 피를 묻혔다라는 말은 무고한 사람들의 죽음을 방관했다 혹은 살인을 저질렀다 이런 말입니다. 우상과 행음하며 라는 말은 우상을 섬겼다라는 말이죠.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재로 살렸다. 이게 자식을 불태워서 이게 죽였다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낳아준 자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서 낳아준 자식이라는 말이죠. 하나님을 위해 낳아준 자식, 하나님에게 드려진 자식. 그러니까 우리의 자녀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낳아준 이 땅에 존재하게 된 그러한 자녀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재로 살렸다라는 거죠. 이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지금 현대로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그 주일날이 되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잖아요. 예배를 드리는데 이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기 전에 점집에 가서 점을 보고 우상에게 제물을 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교회에 와서 태연하게 예배를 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말입니다.
그들이 자녀를 죽여 우상에게 드린 그날에, 그러니까 자녀를 우상에게 화제로 드린 그날입니다. 그날이 안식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안식일. 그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으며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서 그렇게 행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자를 먼 곳에 보내 사람을 불러오게 하고, 여기서 사절은 사람을 보내서 먼 곳에 보냈다라는 말은 이방 나라들과 화친을 하기 위해서 사람을 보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동맹을 맺기 위해서 그들을 불러와서 그들을 초청해서 목욕하며 눈썹을 그리며 스스로 단장하고 화려한 자리에 앉아 앞에 상을 차리고, 여기서 화려한 자리는 넓은 침상을 말합니다. 음행을 행하기 위해서 넓은 침상에 앉아가지고 지금 앞에 상을 차리고 향을 피우고 기름을 그 위에 놓고 그 무리와 편히 찌끄리고 즐겼으며 라는 거죠. 한마디로 이방 나라들과 동맹을 맺어서 그들과 화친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온갖 이렇게 접대를 행했다라는 말이죠. 그리고는 광야에서 잡류와 술 취한 사람을 청하여 오매, 여기서 광야에서 잡류는 여기저기 뜨내기들을 말합니다. 그들을 술 취한 사람들을 청하여 오매 그들이 팔찌를 그 손목에 끼우고, 팔찌를 손목에 끼웠다라는 것은 팻물을 끼워줬다라는 말이잖아요. 이게 보석을 주었다라는 말이죠. 그 뜨내기들에게 보석을 끼워줄 정도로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풍요롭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히려 자기 자신을 망가뜨리는 그런 원인이 됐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음행으로 취한 여인을 가르켜 말하노라. 음행으로 쇠한 여인은 누구입니까? 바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말합니다. 그들이 음행으로 인해서 여기저기 우상 섬기고 이러면서 완전히 다 이렇게 온몸이 망가졌다라는 말이죠. 한마디로 그 나라가 엉망이 됐다라는 말입니다. 그가 그래도 그들과 피차 음행하는도다. 아직까지도 그 관습을 끊지 않더라라는 거죠. 그들이 그에게 나오기를 기생에게 나옴과 같이 음란한 여인 오홀라와 오홀리바에게 나왔은즉, 여기서 그들은 누구입니까?
이방 나라들입니다. 함께 연합하여 동맹을 맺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죠. 그들이 오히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게 와서 무슨 일을 해야 하느냐 하면 의인이 간통한 여자를 재판함 같이 재판하며, 오히려 그 사람들, 동맹을 맺은 사람들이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재판하더라라는 거죠. 재판하고 피를 흘린 여인을 재판함 같이 아주 처절하게 재판했다라는 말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보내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고, 오히려 그 동맹 맺은 사람들이 다른 무리들을 올려보내 가지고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힘이 있을 때는 동맹을 맺는 척 하지만은 힘을 잃어버리니까 오히려 공포와 약탈을 당하는, 이용하고 버리는 그러한 상태가 되어버렸다라는 거죠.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며 칼로 죽이고 그 자녀도 죽이고 그 집들을 불사르리라. 이같이 내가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즉 모든 여인이 정신이 깨어 너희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아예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방 나라 그들에게 아예 주었다라는 거 말하잖아요. 주었다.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그들에게 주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앗수르에게 주고 애굽에게 주고 바벨론에게 주어서 마음껏 유린하도록 그렇게 내버려 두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나라가 완전히 철저하게 무너지고 깨어지고 난 다음에 그들이 그제서야 정신을 차렸다라는 거죠. 그제서야. 그리고 그들이 너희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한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던 죄를 담당할지라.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너희가 행하는 이 모든 것들 내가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아예 너희들이 좋아했던 그 나라에게 다 주었다라고 말씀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너희가 존재하고 있는 것, 너희가 지금까지 지탱해왔던 것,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너희가 존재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게 되었다라는 말이죠. 오늘 이 말씀은 지금도 여전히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겠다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성도들이 때로는 인생 가운데서 고난을 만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과 문제점들을 만납니다. 그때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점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을 받으시고 다시 회복시킬 기회를 얻게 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의지하던 그 모든 것들에게 그래 너희 마음대로 의지하고 너희 마음대로 해봐라 라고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결과가 고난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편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라는 것, 내가 마치 하나님은 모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무의식적으로 행했던 그 모든 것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또한 깨닫고 경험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게 하시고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